Jesus이 부활하신 후 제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더 열심히 전했어요. Jesus의 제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자 믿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Jesus의 제자들은 교회의 일을 맡기기 위해 일곱 명의 집사를 뽑았어요. 그 중에 아주 믿음이 좋은 스데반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스데반의 이름은 면류관이라는 뜻이에요. 스데반은 많은 기적을 일으켰어요. Jesus처럼 병든 사람도 고쳐주고 귀신도 쫓아냈어요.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스데반을 찾아왔어요.
스데반님, 몸이 다리가 너무 아파요. 제 다리를 고쳐주세요. 저도 저도 고쳐주세요.
저도 고쳐주세요.
저도 아빠, 아파.
아, 저도 너무 아파요.
하나님, 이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도.
그러자 병든 사람들의 몸이 깨끗하게 나았어요. 스데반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사람들에게 말씀을 잘 설명해 주었어요. 그래서 스데반을 따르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스데반을 질투하고 미워한 사람들이 거짓말로 유대 지도자들에게 말했어요.
스데반이 사람들에게 모세와 하나님에 대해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뭐라고? 그 스데반을 당장 잡아와!
스데반은 유대 지도자 앞에 끌려갔어요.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 스데반을 바라보았어요. 하지만 스데반의 얼굴은 마치 천사처럼 평안해 보였어요.
스데반이 모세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어요. 우리가 직접 들었어요.
맞아요, 맞아!
맞아요.
그 당시 유대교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 돌에 맞아 죽게 되는 법이 있었어요. 스데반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스데반을 질투하고 미워해서 돌에 맞아 죽게 하려는 것이었어요. 유대교 지도자들은 스데반에게 물었어요.
이 사람들의 말이 사실인가?
스데반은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당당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제 이야기를 들어주십시오. Jesus은 자기 백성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당신들은 율법을 지키지도 않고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을 죽였어요.
사람들은 몹시 화가 났어요. 하지만 스데반은 그들이 무섭지 않았어요.
성령이 충만해진 스데반은 하늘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보십시오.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 오른편에 Jesus께서 서 계십니다.
스데반의 말을 듣던 사람들은 스데반에게 달려들며 욕했어요. 그리고 성 밖으로 끌고 나갔어요. 사람들은 스데반에게 돌을 던지기 시작했어요.
거짓말쟁이 스데반! 에이!
너는 하나님을 욕했어!
너는 돌에 맞아 죽어야 돼.
스데반은 무릎을 꿇고 기도했어요.
주님, 저를 받아주시고 저 사람들을 용서해 주세요.
마침내 스데반은 죽고 말았어요. 스데반은 죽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렇게 스데반은 초대교회에서 목숨을 바친 첫 번째 사람이 되었어요.